안녕하세요. 대기업에서 퇴직한 지 한 3년 된 김재문이라고 합니다. 예, 50대 후반입니다. 페인트 관련된 중국 내에서 이제 판촉 영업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이제 중국에서 오랜간 한 중국 업무만 한 20몇 년을 이제 했었고, 하고 들어오니까 이제 국내 영업 분야로다가 이제 또 부임을 하게 됐죠. 그렇게 이제 열심히 국내 영업 활동을 하다가 새로운 조직이 이제 또 설립이 되고, 그쪽에 이제 그 기술 영업이라는 부서 업무를 이제 맡고 있었는데, 이렇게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 조직은 계속해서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제 업무의 어떤 특기나 이제 그런 게 뚜렷하게 이제 또 나오는 부분이 없다 보니까 스스로도 좀 위축이 됐었어요. 그러던 차에 이제 조직은 계속해서 개편하다 보니까 나이가 차고, 그다음에 직급이 많은 사람들은 또 자연적으로다가 이렇게 또 이제 걸러지는 그런 시스템이다 보니까 어느 날 위에서 이제 불러서 면담을 하니까 제 연수가 이제 많다 보니까 임금 피크제로 갈는지 아니면 위로금 받고 퇴직할는지 명예퇴직을 할는지를 물어서, 그때 제가 부장 10년 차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후배들한테도 미안하고, 그래서 이제 흔쾌히 수락을 하고 퇴직은 했는데, 심적으로 좀 그렇죠. 왜냐면 코로나 시기에 퇴직하다 보니까 답답한 것도 있었고 전혀 할 일이 없는 거예요. 생각해 보니까 이제 뭘 해야 되지? 그래서 스스로 너무나 위축도 되고, 그다음에 자신감도 떨어지고, 심지어 자존감마저도 떨어지는, 그래서 이제 그 가족들을 보기도 좀 민망한 이제 그런 상황이었고, 그래서 이제 어느 날 가족 회의하면서 1년만 기다려 달라. 지금 상황이 이렇게 지금 어렵고 저기 하지만 내 스스로 또 이렇게 헤쳐나갈 그런 힘을 길러야 될 시기가 한 1년은 필요한 것 같다. 이제 그렇게 또 가족의 동의를 받고 1년간 정말 또 치열하게 그 자기 개발을 했었습니다. 안 들어야 들죠. 근데 다만 생각을 이제 박는 거죠. 아, 내가 그래도 3, 40대, 이제 50대까지도 있다가 이제 중반 이후에 나왔는데, 이렇게 오랫동안 몸담았던 회사인데 다니면서 고달프고 힘들고 뭐 한 거 다 있지만, 그래도 나의 먹고니즘, 먹고 사는 거는, 그다음에 자녀들 양육하고 뭐 했던 거는 이 회사 덕 아니냐, 그렇게 이제 생각을 박는 거고, 그러고 나서 내가 회사 욕한들 좋을 게 뭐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은 부정적인 그런 생각을 담아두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중국에서 이제 생활은 제가 오죽했으면 지금 닉네임이 인생 프론티어인데, 30, 40대는 이제 물불 안 가리고 중국의 전역을 다 다녔죠. 예를 들면 거래선 가려면은 진짜 비행기 있는 곳은 편한 건데 2시간 비행기 타고 가서 내려서 택시로 3, 4시간도 또 들어가는 그런 곳도 가고, 그냥 회사 차량으로 다 8시간을 차 타고 가서 1시간 면담하고 바로 돌아올 수 없으니까 자고 그 다음날 또 8시간 돌아오는, 이제 기차로 가면 12시간도 가고 그런 거예요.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중국이 그런 이제 쾌속 그런 기차가 생기기 전이니까 지금은 이제 되게 편해졌죠. 거기도 많이 발전했으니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중국이 92년 우리나라하고 수교했을 때 첫 땅 밟은 게 94년도서부터 이제 가갖고 활동을 했으니까 그냥 시골, 농촌 그런 데도 이제 숱하게 다녀보고 이제 그랬던 거고요. 그런데 이제 제일 힘든 거는 이제 못 먹는 술을 이제 먹게 된다는 거. 그 다음에 피고 싶지 않은 담배를 또 펴야 된다는 거. 담배 안 피면 되잖아. 그러는데 안 피려고 이렇게 이제 미팅을 해요. 근데 어느 고객은 줄담배를 피는 거예요. 10분에 하나씩 계속 펴요. 그러다가 입에 꽂아주고 불을 붙이고 막 그러니까 이제 그럼 당신이 빼면 되잖아. 그럴 수도 있지만 예의상 또 그러지 못하니까 고객이 준 나름대로 정성껏 불까지 붙여준 거를 못 건다? 아, 그럼 나랑 거래 안 하겠다는 거야? 라고 할 수 있는 소지가 있으니까 또 그렇게도 못하고, 또 심지어 어느 고객은 술을 먹고 자네가 만취가 돼야 나랑 친구가 될 수 있어. 이제 그런 의미로다가 또 얘기를 전해요. 그러면 그날은 진짜 만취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근데 이제 너무 독한 술을 먹다 보니까 위도 버리죠. 또 간도 버리죠. 이제 그런데 또 음식 같은 경우는 잘 골라 먹으면 엄청 맛있고 진짜 고급스러운 것들도 많은데 그럴 순 없잖아요. 다니는 거래선들이 대부분 또 시골 같은 데가 많다 보니까 거기서도 나름대로 정성껏 차린다고 하지만 또 그 음식이 다 입에 맞는 건 또 아니거든요. 근데 거기에 또 술을 먹게 되고 이제 그런 생활들이 쉽지가 않았는데, 제가 이제 몸을 그나마 그래도 건수했던 거는 이제 가족이랑 같이 나가서 그 집사람이 이제 챙겨준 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아마 그래서 지금 잘 버텨내고 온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